안녕하세요. 정가네다육입니다. 예쁜 아이들이 먼저 눈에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바야흐로 요 리톱스의 계절이 온 만큼 여러분에게 어떤 예쁜 아이들이 있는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 곳에 모아 봤습니다. 여러 개 중에 마음에 드는 아이 데려가셔서 요 예쁜 꽃도 보시고 꽃이 없어도 충분히 예쁜 얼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축전인데요. 축전은 가성비로는 얘를 따라갈 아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는데 3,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벌써 분지가 몇 번이 끝나서 얼굴도 엄청 많아졌어요. 축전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 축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너무 환한 예쁜 꽃이죠. 플라붐입니다. 10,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화분에 꽉 찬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얼굴도 얼마나 귀여운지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트렌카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얘는 조금 더 있다고 꽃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쵸? 얼굴도 충분히 귀여운 트렌카팀도 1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앙증맞은 예쁜 꽃을 보여주는 빌로붐도 얘는 분지를 많이 여러 번 해서 이렇게 얼굴이 많아졌고요. 얘는 하다 말았는지 아직 이렇게 준비 중인 빌로붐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분홍색 꽃이 너무 예쁜 빌로붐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돌고래입니다. 돌고래도 8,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귀여운 꽃을 보여주는 돌고래도 데려가시면, 그죠? 너무너무 예쁜 꽃으로 기쁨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톱스 사두 이렇게 예쁜 얼굴 보여드리고요. 준비 중인 아이도 보여드리고요. 예, 종류에 상관없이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앞쪽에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 번호로 체크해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마호가니 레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6,000원이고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려고 준비 중입니다. 다 이렇게 준비 중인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옵살모도 보여드릴게요. 얼굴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몇 번의 분지를 끝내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옵살모도 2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그니 맘마입니다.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솜털 부분에서 예쁜 꽃대도 올려낼 겁니다. 그만큼 충분한 사이즈라는 거. 너무 예쁜 마그니 맘마 사이즈도 체크해 드릴게요. 앞쪽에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교주. 소형종으로는 그죠? 유명한 이렇게 예쁜 꽃도 피운다는, 제 몸보다 큰 꽃을 보여주는 칠교주 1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구도 이렇게 열심히 올려내고 있는 칠교주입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듀웨이. 듀웨이도 이렇게 뽀얀 솜털 같은 가시가 온몸을 뒤덮고 있어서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짝 궁금증도 자아내는 듀웨이도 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얘는 자구도 열심히 열심히, 그쵸? 사이즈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로비비아. 로비비아 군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 엄청 많이 달고 있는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쁜 꽃 보실 준비 끝나셨을 것 같아요. 로비비아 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네오포자. 동그란 수형에 가시도, 그죠? 이렇게 가시가 풍성하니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풍성한 가시를 보여주고 있는 네오포자도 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선형으로 삥 돌아가는 가시도 제법 멋스럽죠? 사이즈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자구도 열심히 올려내고 있는 네오포자였고요. 다음은 황금동자. 황금동자도 가성비 하면 빠지지 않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앞쪽에 1번이고요. 키도 재드리면 11cm까지 넉넉하게 나오지요. 앞쪽 1번이고요. 뒤쪽에 빼꼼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금양환. 금양환 대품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멋지죠? 동그란 수형을 가진 아이들은 이렇게 클수록 그 모양이 더 또렷해져서 둥근 모습이 한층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쵸? 금영환 대품 15,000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으로 3번. 예쁜 꽃이 눈에 들어오지요. 복내궁입니다. 복내궁은 바디 색감부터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쵸? 파스텔 톤에 이렇게 예쁜 색을 먼저 뽐내는, 거기다가 이렇게 예쁜 꽃까지. 복내궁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여러 얼굴이 보이는 군생이고요. 가운데 2번은 외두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 복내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여기 보세요. 군데군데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려고 준비 중인 복내궁 큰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술코레 부티아. 빨갛게 정열적으로 꽃을 피워줬던 술코레 부티아 생각나시죠? 군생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1번, 뒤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가시가 딱 달라붙어 있어서 다루는데 아주 수월한 술코레 부티아였고요. 다음은 짐노칼리시움. 바디 색감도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주자주 꽃대를 올려줘서 그죠, 이쁜 짓 많이 하는 짐노칼리시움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자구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자주빛이 조금 진한 아이가 2번. 다음은 사자두 20,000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사자 갈기 같은 기다란 가시가 아주 인상적이죠. 가시가 잘 보시면 그죠? 자기 몸만한 기다란 가시가 아주 아주 매력인 사자두 멋지죠? 직접 보시면 더 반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도 확인해 주시면 앞쪽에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수전옥입니다. 수전옥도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디 색감이 한층 더 예뻐지는 수전옥인 것 같아요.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2번입니다. 다음은 호저완입니다. 호저완도 같은 가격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가시 보세요. 단단한 가시가 온몸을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 그죠? 직접 보시면 이 예쁜 모습에 더 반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태유옥. 바디 색감하면 빠지지 않는, 그죠? 진한 색감의 선인장 태유옥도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한, 그죠? 자주색 같기도 하고요. 얘처럼 녹색이 살짝 올라오기도 하고요. 멀리서 보면 새카맣게 보이기도 해요. 태유옥의 매력이지 않을까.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얘는 2두네요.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능파입니다. 능파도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 봐도 깔끔한 선에, 그쵸? 단단한 가시에 이렇게 예쁜 가시, 예쁜 가시가 단단하기까지, 그쵸? 여러 가지 것을 겸비하고 있는 능파 사이즈도 확인해 주세요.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치옥. 가시는 누가 뭐라고 해도 거치옥이, 그쵸? 거치옥 가시를 따라갈 선인장이 있을까 싶은데요. 거치옥도 2만원에 완전 좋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와 소리가 진짜 절로 나는 가시를 갖고 있는 거치옥, 그 매력에 한번 퐁덩 빠져 보시길요. 앞쪽 UI가 1번입니다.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뒤쪽에 UI가 2번입니다. 다음은 나사금. 얘도 바디 색감이 아주 아주 독특하니 예쁘죠? 살짝 얘도 파스텔 느낌의, 그죠? 요렇게 초록색에 흰색 섞어 놓은 듯한 몽환적인 색감을 갖고 있는 나사금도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새로 올라오는 가시 색감도 나름 멋지네요. 그런 재미도 보시고 바디 색감도 감상하시고 따사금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해왕안입니다. 해왕안 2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왕안에 가시는, 그죠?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거미를 연상케 하는 그런 매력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는 해왕안입니다. 사이즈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1번, 뒤쪽에 2번. 말하기 싫으네. 다음은 펜타곤입니다. 펜타곤 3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감도 독특하고요. 그죠? 얼핏 보면 씨앗 같기도 해요. 저게 씨앗일까 무엇일까 그런 생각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펜타곤 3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1번, 뒤쪽에 2번입니다. 다음은 자천지, 고급짐의 대표 자천지도 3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 예쁜 색감 직접 보시면 더 반하실 그런 색감입니다. 자천지 앞쪽에 1번, 뒤에 2번입니다. 다음은 추곡 대품입니다. 오, 추곡 대품도 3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까지, 그죠? 추곡 작은 것만 보다가 이렇게 큰 거 보니까 또 느낌이 새로운 것 같아요. 추곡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에 1번이고요. 키도 이렇게 재면, 그쵸? 9cm가 넘어가요. 이렇게 큰 대품 추곡 앞쪽 1번이고요. 뒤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뒤에도 키는 비슷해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벨마니아입니다. 유벨마니아 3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엄청 가성비 좋은 선인장 중에 하나죠. 유벨마니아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호저원입니다. 호저원 대품이고요. 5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조그마한 호저원 보셨죠? 그거를 뻥튀기 하면 이렇게 큰 호저원이 될 겁니다. 이렇게 예쁜 꽃 보여줄 준비도 마친 호저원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일본 오배사입니다. 동글동글 하나도 귀여운데 이렇게 예쁜 자구까지 삥 둘려서, 그쵸? 욕심쟁이 일본 오배사 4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앞쪽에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천왕.
와, 이름도 거창하죠? 근데 생김새도 너무 고급져요. 오, 그죠? 이렇게 큰 사이즈 천왕 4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입니다. 뒤쪽에 2번. 너무 근사한 천왕이었고요. 다음은 무자 상화환. 가시가 없는, 그쵸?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상화환이요. 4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꽃도 어마어마하죠? 뒤에 자구도 열심히 올려내고 있고요. 그죠? 이런 매력을 알아가시면 더 한층 반하실 무자 상화환. 앞쪽에 1번입니다. 뒤쪽에 2번이고요. 다음은 이번엔 가시가 있습니다. 상화환 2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선인장 가시가 있는 게 좋아 하신다 그러면 요 아이 이렇게 비교해서 예쁜 얼굴, 가시, 심지어 예쁜 꽃까지 겸비한 상화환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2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하나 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까요? 단자 상화환입니다. 꽃 색깔도 이렇게 달라요. 근데 꽃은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쁜 꽃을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단자 상화환 대품이고요. 6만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사이즈가 크고 예쁘고 환상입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씨앗도 맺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